안녕하세요, 쓰레기통입니다. 오늘 알아볼 쓰레기는 뭘까요? 바로 허위 딜러예요. 이 씨발 새끼들은 사람들을 속여 등쳐먹고 사는 희대의 쓰레기 개씨발 새끼들이에요. 이 새끼들은 인터넷 중고차 사이트를 개설하여 있지도 않은 차를 굉장히 싼 가격에 업로드를 해놔요. 예를 들어 그랜저 IG 10 신형 1000km 탄 거 400만원, 벤츠 C클래스 20년식 만키로 탄 거 300만원, 이런 식으로 업로드를 해놓고 강태공 빙의해서 대여가 낚이기만을 기다리는 새끼들이에요. 그렇게 올려놓고 누군가가 보고 연락을 합니다. 벤츠 300만원짜리 아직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네, 당연히 있죠, 보러 오시죠 라고 대답을 할 거예요. 이제 그곳으로 차를 보러 가면 그 차는 저렴해서 방금 나갔어요 라던가 그 차는 다른 고객이 시승하다가 사고가 나서 정비소에 가 있어요 라는 핑계를 쳐대면서 그것만큼 좋은 차 있는데 다른 거 한번 보시겠어요? 라며 개 쓰레기 썩다리 차로 유인을 슬슬합니다. 따라가면 뭘 보여주냐면 SM5 12년식 20만 킬로 탄 썩다리 차를 700만원에 판다하고 소나타 14년식 30만 킬로 탄 차를 800만원에 팔고 있다며 구라핑을 야무지게 때려박아서 구매하게 만들어요. 구매 안하겠다 하면 문신돼지국밥 육수충 두세 명 슬금슬금 겨와서 협박을 해서 결국을 구매하게 만들고 환불하려고 전화하면 욕을 하거나 전화번호를 차단해서 연락조차 못하는 경우가 허다해요. 정말 악질들은 차량 강매를 위해서 감금 후에 폭행을 하는 경우까지 있고 차를 판매 후에 인터넷 사이트를 바로 폐쇄해버린다고 해요. 진짜 쓰레기들이지요. 얼른 대기업들이 중고차 시장에 진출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허위 매물을 당하지 않는 방법은 일단 가격이 너무 저렴하면 의심부터 하고 차 상태와 가격이 너무 매치가 안 된다 싶으면 의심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싸고 좋은 물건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에요. 좋은 차는 비싸고 안 좋은 차는 저렴한 게 정상이잖아요. 가격 싸다가 눈가리가 휘까닥 돌아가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거리를 이동하는 대참사가 일어나서는 안 돼요. 이런 악질 허위 딜러들 때문에 선량한 중고차 딜러분들의 이미지도 안 좋아졌고 사람들이 중고차 구매를 꺼려하게 된 계기도 됐어요. 진짜 개 쓰레기들이죠. 될 수 있으면 새 차를 사는 게 가장 인상적이지만 가격도 가격이기에 중고차를 구매를 해야 한다면 대기업에서 하는 곳이 두 군데 있어요. 그곳에서는 허위 매물이 거의 없다고 하니까 잘 알아보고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사람 등쳐먹고 사는 허위 딜러들은 하루빨리 자결해줬으면 좋겠어요. 피땀 흘려 번 돈을 그렇게 가로채가는 건 사람 새끼가 할 짓이 아니잖아요. 양심적인 분들이 더 많아서 이 업계가 돌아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허위 매물 당하지 않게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